논리는 자의적이며 무책임한 행동과 기계적인 타성 사이에서 노를 저어 전진하기 위한 지침이며 중용의 덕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논리를 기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논리 역시 훈련이 필요합니다. 논리의 문제를 반도의 남향이라는 지리적인 문제에서 찾아봅시다.
세계 지도에서 알고 있는 반도의 형태를 떠올려 보시오. 스칸디나비아 반도, 아라비아 반도, 그리스 반도, 발칸 반도, 이베리아 반도, 이탈리아 반도, 아라비아 반도, 인도양 반도, 인도차이나 반도, 말레이 반도, 한반도, 캄차카 반도, 알래스카 반도, 플로리다 반도, 캘리포니아 반도, 기타 아프리카의 남단이나 남아메리카의 북단 그리고 그린란드의 남단과 같은 곳도 일종의 반도에 준하는 형태를 띠고 있다. 차례대로 떠올려보면 뭔가 공통점이 보이지 않는가? 물론 그 중에는 터키의 소아시아 반도처럼 북쪽을 향하는 반도도 있지만 분명 대표적인 반도의 대부분은 남쪽을 향하고 있다. 세계의 주요 반도들이 대부분 남쪽을 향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
답은 크게 세 가지 방향으로 잡아볼 수 있습니다. 생각한 답과 비교해 다음에 제시한 답을 평가해 보십시오. 첫 번째는 물리적인 원인입니다. 남쪽으로 자력이 작용하고 있다든가 해류의 영향이라든가 대륙 이동의 메커니즘이 작용하고 있다는 대답은 하나의 공통된 타입에 속합니다. 즉 물리적 원인을 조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지질학적이거나 기상학적인 설명은 일반적으로 물리적 설명으로 총칭해도 무방합니다. 왜 뭐뭐라는 현상이 발생하는가라고 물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뭐의 물리적 원인을 통해 설명하는 방법을 우선 시도합니다. 인류의 학문 중 인간 자신을 포함한 자연계를 이해하고 더 나아가 조작하고 개선하는 데 가장 성공적인 학문이 바로 물리학을 중심으로 한 일군의 물리과학이었습니다. 어떤 학문보다 물리학을 신뢰하고 그 영역에서 해답을 찾으려는 것은 건전한 자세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역사학적, 정치적, 사회학적 원인입니다. 이에 반해 매립의 결과이다 라는 대답은 물리적인 설명이 아닌 오히려 역사학적이며 정치학적인 설명입니다. 인간의 행동이 남쪽으로 지형을 바꾸었다는 식으로 사회학적 요인을 통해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답은 언뜻 어설퍼 보이지만 인간의 행동이 지형을 바꾸었다는 사회과학적인 접근을 시도한 셈입니다. 물론 세계의 주요 반도와 같이 거대한 지형을 인간이 만들었다는 사실은 전혀 사실무근이므로 이러한 사회과학적 설명은 틀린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부한 물리학적 설명보다는 센스가 좋은 설명입니다. 세 번째, 철학적 대답입니다. 대부분의 반도가 남향인 것은 왜일까? 이런 문제에 대답할 필요가 있을까? 역설적으로 대답할 필요가 없다라는 대답이 정답인 경우도 있습니다. 매우 보수적인 답으로 단순한 우연이며 설명은 필요 없다는 입장입니다. 만일 북향의 반도가 많았으면 왜 대부분이 북향인가 라고 물었을 것이고, 반반 정도라면 왜 균형이 맞는가 라고 물었을 것입니다. 하천이 대부분 동서 방향이라면 그것도 왜라고 물을 것입니다. 어떠한 현저한 편향이나 일치는 어딘가에서 반드시 찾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우연히 발견된 특징에서 깊은 법칙적 원인이 있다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비슷한 경향의 답으로 전제를 부정하는 방향도 있습니다. 세계의 주요한 반도가 거의 남향이라고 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북향의 반도도 많이 있지만 변경 지역에 있기 때문에 무시되고 있을 뿐입니다. 남향과 관련된 문제는 세계 지도의 수수께끼에 지나지 않고 지구의 수수께끼가 아닙니다. 이상의 크게 세 부류의 대응은 모두 유효한 생각입니다. 어느 것이든 단독으로는 부족한 설명에 지나지 않지만 문맥이나 목적에 따라 함께 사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